맛있는 스테이크를 만드는 법은 몇 가지 핵심만 기억하면 됩니다. 고기 선택부터 굽는 과정, 마무리까지 단계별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 좋은 고기 고르기. 스테이크 맛의 팔십 퍼센트는 고기에서 결정됩니다. 가장 대중적인 부위는 등심과 채끝입니다. 등심은 마블링이 풍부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이고 채끝은 살코기가 많아 담백하고 씹는 맛이 좋습니다. 두께 최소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의 두툼한 고기를 고르세요. 두꺼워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완벽한 시즈닝과 준비. 고기를 굽기 전 준비 과정이 중요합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고기를 구우면 겉만 타고 속은 차가울 수 있습니다. 굽기 삼십 분 전에 미리 꺼내 실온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고기 앞뒤로 소금과 후추를 아낌없이 뿌려주세요. 소금은 굵은 소금 허브 솔트이 좋고 후추는 통후추를 갈아 쓰는 것이 향이 더 좋습니다. 삼. 맛있게 굽는 방법. 굽는 방법은 크게 시어링과 레스팅으로 나뉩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센 불로 달궈 연기가 살짝 날 때 고기를 올리세요. 한 면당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씩 구워 고기 겉면을 갈색으로 만들어 육즙을 가두는 게 핵심입니다. 시어링이 끝난 후 버터 한 조각, 마늘, 로즈마리 같은 허브를 넣고 버터를 녹여가며 고기 위에 끼얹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기의 풍미가 배어 더욱 맛있어집니다. 겉면을 익힌 뒤 불을 중불로 줄여 원하는 굽기 정도에 맞춰 속까지 익혀주세요. 고기를 다 구운 후 바로 썰지 말고 삼 분에서 오 분간 접시에 올려두세요. 이 과정을 거치면 고기의 육즙이 전체적으로 퍼져 촉촉하고 부드러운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이 팁들을 활용해 집에서도 근사한 레스토랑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세요.